학교를 악성 바이러스로부터 구해내기 위해 고군분투를 펼치는 우리들. 컴퓨터 선생님을 깨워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요. 이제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는 선생님을 깨우기 위해 로봇 소피가 출동! 우리 그래도 제법 손발이 잘 맞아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오, 잘 간다, 잘 간다.
와, 쟤 엄청 똑똑하다.
그니까.
아구구, 우리 소피 잘 가고 있죠요?
오, 오. 잘 간다, 우리 소피.
왜?
음, 왜?
왜 그러지? 어, 어디에 걸린 모양인데?
어? 저기에 걸려서 못 간다고?
저기에서 다시 오른쪽으로, 아니 왼쪽으로 가라고 코딩을 다시 짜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저기 봐봐. 그 간격값을 정확히 알 수 없잖아. 우리 소피만 다칠 거라고.
이- 일단 소피를 리콜해야겠어.
그럼 이제 선생님을 어떻게 깨우지?
아, 어떡해. 벌써 두 시간이나 지났어.
잠깐!
야, 선생님 책상을 그렇게 뒤지면 어떡해.
선생님, 죄송해요.
뭔데? 뭘 찾는 건데?
지난주에 선생님이 카메라 가지고 오신 거 봤거든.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찾았다. 이거 맞지?
아, 맞아! 이거야! 소피한테 카메라를 장착하고 우리가 직접 조종하는 거야. 우리 소피한테 눈을 달아주는 거지. 우리가 카메라 화면을 보면서 소피가 장애물을 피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야.
그게 지금 바로 가능하다는 거야?
그럼 우리는 카메라를 소피에 장착하고 카메라는 네트워크에 연결해야 해.
카메라는 내가 장착할게.
소피를 키보드 방향키로 움직이게 하자. 게임기처럼 말이야. 위쪽 방향키는 앞으로 가기, 뒤쪽 방향키는 뒤로 가기, 왼쪽 방향키는 왼쪽으로 가기, 오른쪽 방향키는 오른쪽으로 가기. 소피에게 카메라가 달려 있으니까 카메라를 보면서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거지.
카메라 장착 완료.
오. 저기 영화 같은 데 보면 로봇이 이렇게 가다가 사람도 알아보고 그러던데 그럼 저 조그만 소피한테도 선생님을 알아보게 할 수도 있어?
야, 아리야, 너 진짜 머리가 좋구나. 좋은 생각이야. 어, 우리 소피가 선생님을 보고 반응하게 하는 거지. 어, 요란하게 움직이고 소리도 내게 말이야.
인공지능 사람 인식 기능을 이용하면 될 것 같아. 지난번 실습 때 들었던 것 같은데.
오, 우리 아리 코딩 천재도 되겠는걸? 한번 직접 해보지 그래?
아니, 아니, 아니.
아리야, 한번 직접 해봐. 우리가 도와줄게.
카메라로 입력되는 정보를 활용해 사람 인식하기를 시작하고 여기에서 뭐가 필요하겠어?
사람이 인식되었는지 확인해야겠지?
오케이, 좋았어. 그 다음 필요한 건?
음, 인식된 것이 사람이라면 소리를 나게 하는 거야.
아, 역시 전교 일 등은 다르긴 다르구나. 잘했어.
음.
오.
돌려봐. 오, 오. 자, 이제 한번 출발시켜볼까?
잠깐만. 선생님 깨워서 뭐하게. 상황을 알려드려야지.
어... 소피야, 네가 우리 학교를 구하는 거야?
소피, 힘내라!
소피야, 잘 다녀와.
소피, 화이팅!
안녕.